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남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하는 게 있습니다. 예전 같지 않은 활력, 쉽게 쌓이는 피로, 그리고 점점 관리가 어려워지는 몸선. 그래서 찾게 된 게 바로 남성 활력과 체지방 관리를 동시에 잡아주는 맨픽스 버스트 버닝이었습니다. 남성분들에게 꼭 필요한 집중 관리 케어 맨픽스 버스트 버닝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맨픽스 버스트 버닝 Let's get it! 짜잔! 남성을 위한 확실한 안심 레시피, 국내 유일 특허 원료 성공, 프리미엄 엄선된 원료 맨픽스 버스트 버닝 제품입니다. 한 박스 30포 1개월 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유통기한은 27년 7월까지여서 여유있게 두고두고 챙겨 먹을 수 있습니다. 맨픽스 버스트 버닝은 단순한 다이어트 보조제랑 다른 점은 바로 배합 설계입니다. 무작정 지방 태우는 제품이 아니라 남성을 위한 호르몬 밸런스, 활력, 체지방 관리까지 고려해서 맨픽스 레시피라는 차별화된 조합을 만든 거죠. 핵심은 특허 출원된 호로파시 추출 분말입니다. 이게 남성 호르몬 균형, 가슴 주변 군살 관리, 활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여기에 지방분해 촉진 성분, 에너지 대사에 도움되는 원료, 그리고 안전하고 확실한 해외 원료 사용, 말 그대로 차원이 다른 배합을 갖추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호르몬 밸런스와 활력을 위한 핵심 성분 외에도 꼼꼼하게 엄선된 부원료 3종이 함께 들어가 있는데요. 체내 노폐물 배출과 이뇨 작용을 돕는 성분인 호박 추출 분말, 장 건강과 원활한 소화에 좋은 원료인 커리 추출 분말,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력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인 퀘르세틴 추출 분말, 이렇게 메인 서브 원료가 균형 있게 배합된 게 바로 차원이 다른 맨픽스 설계라고 할 수 있죠. 게다가 맨픽스 버스트 버닝은 HACCP 인증을 받은 제조시설에서 안전하고 깨끗하게 생산되고 있어서 안심하고 섭취 가능합니다. 자, 그럼 맨픽스 버스트 버닝 한번 섭취해 볼 텐데요. 섭취 방법은 하루 한 포 충분한 물과 함께 드시면 되고, 식후 15분 이내 하루 중 아무 때나 드셔도 무방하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알약 형태로 제조 및 가공한 일반 식품으로 의사의 처방 없이 섭취가 가능합니다. 최소 2개월 이상 패키지를 섭취한 고객님들의 높은 만족도.
새롭게 태어난 듯한 가벼운 일상, 맨픽스 버스트 버닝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